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경건의 시간 안교교과 방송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푼돈 쓰듯이 낭비하는 그런 하루가 아닙니다. 매일의 구원이 날로 새롭고 주님과 함께하는 설레임과 즐거움이 가득한 소중한 하루들입니다. 오늘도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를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소중하게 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과 또 사랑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행복함으로 채울 수 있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련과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이 있으시다면 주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두에게 정말 주님 때문에 기쁨이 있고 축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교과의 제목은 주는 환난 중에 피난처시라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는 구원을 주제로 하는 시들을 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 이야기가 계속 뉴스를 장식하죠. 양 진영에 매일같이 수십 발의 미사일들이 날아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자 지구까지의 거리는 고작 60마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사는 시민들은 고스란히 이 미사일 공격의 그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사는 사람들은 조금 더 낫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는 방공호 시스템이 훨씬 잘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2000년대 이후에 지어진 건물들에는 아예 가정집마다 방공호 설치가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길거리에도 단시간에 도달할 수 있는 방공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가정집의 방공호는 벽 두께가 최소한 20cm 이상이 되어야 되고 두꺼운 철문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문을 닫게 되면 완전히 공기까지 밀폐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화학 무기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미사일 공격이 있다고 하는 사이렌이 울려 퍼지면 가자지구 근처에 사는 마을에서는 15초 이내에, 그리고 조금 떨어진 예루살렘 경우에는 45초 이내에 방공호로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방공호 덕분에 목숨을 건졌다고 합니다. 이렇듯이 방공호라고 하는 것은 기습 공격으로부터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아주 좋은 방편인 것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도 이와 비슷한 도피성 제도가 있었습니다. 즉각적인 보복 혹은 개인적인 복수를 피하기 위해서 또는 공식 재판이 있기까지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도피성 되시는, 우리의 방공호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17편 7절부터 9절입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여기에는 목숨을 노리는 대적들이 나옵니다. 압제하는 악인들, 폭력을 행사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그냥 괴롭히는 정도가 아니라 생명을 앗아가려고 하는 세력의 손아귀에서부터 주의 능하신 손으로 구원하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시고 기이한 사랑으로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31편 1절부터 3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위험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요청입니다. 하나님은 견고한 바위, 구원의 산성이 되어주십니다. 주께 피하면, 도움을 구하면 주께서 구하시되 속히 건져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 만사를 맡기면 우리 하나님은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도 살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지도하실 분이십니다.
시편 91편 1절부터 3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십니다. 주님께 피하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전능자의 그늘 아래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 사냥꾼의 덫에서 심지어 심한 전염병에서도 우리를 건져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에서 건진다고 하는 이 문제는 우리가 마지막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가운데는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안전에 대한 여러 소재들이 등장합니다. 은밀한 곳, 은신처죠. 날개 그늘 아래 또는 피난처, 요새, 이렇게 방패와 손방패가 된다, 우리의 거처가 된다, 이렇게 하는 소재들이 등장합니다. 시편이 기록되던 당시에 그 문화권에서 이러한 내용들은 모두가 다 안전을 보장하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광야에서 장렬하는 태양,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전쟁의 시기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늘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방패나 손방패, 요새가 얼마나 안전함을 가져다 주는 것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이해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햇빛이 강할 때에는 그늘이라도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햇살은 따가워도 그늘에만 들어가면 시원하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밭에서 농작물을 재배할 때 그늘막이 없으면 식물이 다 타버립니다. 때에 적절한 그늘은 생명 유지에 정말 필수적인 것입니다. 예전에 한국에 이 청소년 캠프를 할 때 대부분 고성 잼버리 캠프장에서 했었습니다. 바다에서 그리 멀지 않은 산지에 아주 넓은 캠프장이 있어서 여러모로 행사를 하기에 유리한 입지였습니다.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나무가 거의 없어서 그늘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름에 타는 듯한 뙤약볕에 그늘 없이 행사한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치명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행사를 이렇게 계획할 때, 스케줄을 짤 때는 낮 시간에는 숲이 있는 산으로 가고 또는 해변으로 가서 물놀이를 하는 그런 시간으로 배정을 하고, 해가 질 무렵쯤 되면 이제 캠프장에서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숲 없는 광야에서, 다시 말해서 시련이라고 하는 햇볕이 장렬하는 상황에서 언제나 시원한 그늘을 드리워 주시는 구름 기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그냥 그늘, 음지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생사를 오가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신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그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그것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입니다. 시편 17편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 이렇게 그늘, 날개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시편에서 혹은 성경에서 사실 다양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위한 도구로 등장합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라고 하는 이 소재는 시편에서 친밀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주 사용한 은유였습니다. 날개 아래라고 하는 이 은유는 어미새가 새끼를 보호하는 개념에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돌보심은 날개로 새끼를 보호하는 독수리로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출애굽시켜서 광야에서 생활할 때 그렇게 독수리 날개로 업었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소재는 새끼를 날개 아래 모으는 암탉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가 살펴본 시편에서는 그 기자들이 다양한 종류의 고난을 만나지만 모든 환난 가운데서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께 의지하고 신뢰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신뢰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자발적인 선택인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간증은 하나님과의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고 미래에 대한 신뢰를 분명하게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환난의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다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기 힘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미닭이 그 새끼를 그 날개 아래 모으려 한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많이 시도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거부하기로 선택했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의 보호 청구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이제껏 있어 왔던 이 사건들에 대해서 통계적인 결과가 어떻다라고 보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신뢰하기 때문에 믿음 안에서 우리의 선택으로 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그것은 결과만 바라고 하는 요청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혹 그 결과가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신뢰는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 그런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 때에 피난처를 주시는 하나님. 그는 당신의 백성을 죄악 세상에서 떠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고 저들에게 절대 실족함이 없는 피난처를 가르쳐 주신다. 당신의 제자들을 위한 당신의 기도는 아버지께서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오직 죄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라는 것이었다. 그는 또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하셨다. 정로의 계단 122, 123쪽에 있는 말입니다. 이번에 우리는 코로나19 팬데믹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으로 7억이 넘는 사람들이 감염됐죠. 그 중에 700만이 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재림신자들도 있었습니다. 심한 전염병에서도 구원해 주신다는 이 약속을 의지하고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이 잘못되었거나 하나님의 약속이 제한적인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니엘서의 세 친구의 믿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단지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주님께 대한 믿음은 전혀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신다, 우리가 그분께 구하기만 하면 우리는 은밀한 곳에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약속 안에서 오늘 주님의 기도를 모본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서 데려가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 험한 환경에서 그냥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죄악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우리의 산성 되시고 요새 되신다고 하는 믿음의 간증을 이 순간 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이 현 상황에서의 어려움만 벗어나기를 원하고 그것이 구원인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고 그것을 보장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의 주님을 매 순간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현실이 닥칠 때, 험난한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닥칠 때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유지하시고 그것을 지키시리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하나님을 붙잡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